최근 커뮤니티에서 한국 드라마를 비판한 중국인이 본의 아니게 굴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2015년 12월 한 중국인은 뉴스에서 한국 사극보다 중국 사극이 훨씬 역사 고증이 잘 돼 있다며 이는 최근 들어 중국이 한프 부흥운동을 하면서 역사적 디테일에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 방영된 삼국지 드라마를 캡처해 올렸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배우들은 갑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해당 갑옷은 4세기 가야의 철갑개병 갑옷으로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이 갑옷은 현재도 대구박물관에 버젓이 전시돼 있죠. 중국 네티즌들은 최근 한국 때문에 충격을 먹었습니다. 7월 13일 한국에서 내년도 최저임금 수준을 올해 대비 440원 오른 시간당 9,160원으로 결정하자 곧바로 중국 언론들은 이 내용을 기사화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최저임금 인상으로 큰 이슈가 됐는데 중국에서는 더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기사가 보도된 당일 중국 언론들은 14,100번에 달하는 관련 보도를 냈습니다. 중국 유력 언론들은 이번에 결정된 최저임금은 올해보다 5% 인상된 높은 금액이지만 노동계는 시간당 1만 원이라는 대통령의 공약이 지켜지지 않았다며 불만을 드러냈다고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 중국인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최저임금이 시간당 52위안에 해당하는 9,160원이라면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 사람들은 얼마나 더 큰 금액을 벌고 있는 거냐며 심지어 기존 최저임금인 8,720원도 중국 근로자에 비해선 너무나 높은 금액인 걸 지금 알았다는 의견이 수도 없이 달렸죠. 중국의 최저임금은 일반적으로 10위안 17만 70원대입니다. 지역별로 최저임금이 조금씩 다른데 상하이와 베이징 같은 대도시에서만 20위안의 최저임금을 받을 수 있죠. 물론 10위안보다 낮은 6.7위안을 받는 지역도 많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이 놀란 이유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대국인 우리도 월 30만원 받고 있는데 너는 뭔데 그렇게 높아? 중국에서는 지금껏 한국에 대한 이미지로 보기론 과일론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한국의 1인당 육류 소비량이 중국보다 낮다며 국민 소득과는 무관하게 중국인이 한국인보다 윤택한 생활을 누리고 있다고 지금껏 중국인들은 믿어왔죠. 한국 드라마에서 한우를 선물 받으면 비싼 걸 받았다며 매우 감사해하는 표현이 클리셰 마냥 자주 나왔었고 또 예능에서도 고기에 열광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 한국 드라마와 예능을 시청하던 중국인들은 왜 소고기 정도에 저렇게까지 감격해 하지라는 식의 의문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와전되어 한국인들은 고기가 비싸서 자주 못 먹는다는 오해의 근거가 됐죠. 이 때문에 중국인 네티즌들은 국민소득 자체는 한국이 더 높으나 물가는 중국이 월등하게 저렴하기에 실제 삶의 질은 중국이 더 높다. 한국에서는 과일과 채소가 비싸서 사먹지 못한다는 정신승리식의 주장을 해왔습니다. 중국에서 지금껏 고기론, 과일론이 널리 퍼져 있었는데 갑자기 최저임금이 등장하니 중국인들은 인지부조화를 겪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우린 가난해서 과일도 못 먹고 고기도 못 먹으니 제발 오지 마라, 저들의 공산주의는 공산당 간부만 행복하게 사는 공산주의 아님 등 여러 의견을 남겼습니다. 지난 7월 2일 중국 공산당이 창립 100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했고 해당 영상을 유튜브에 게재했습니다. 이 영상을 접한 한국인들은 화가 나다 못해 할 말이 안 나온다는 반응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의상을 입은 중국 현지인들이 공산당기를 흔드는 모습이 나오고 한글 자막으로 백두산을 장백산이라고 표기하면서 수십 명의 어린이들이 장백산 진달래라는 노래를 한국어로 불렀기 때문입니다. 연변대학을 배경으로 한복을 입은 어린아이가 노래를 부르면서 여기에 장구를 치고 상모를 돌리는 학생들까지 등장합니다. 하지만 중국의 풍물놀이를 자기네 민속문화 인양 날조해도 한국은 애초에 결계를 쳐놓았습니다. 풍물놀이는 우리나라 여러 지역에서 국가무형문화재 12호로 이미 선정돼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청년들이 태권도하는 장면을 내보냈습니다. 이후 청년들이 우리는 조국의 미래로 이런 노랫말에 맞춰 춤을 추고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 규약이 적힌 책자를 보는 장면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를 영상 속에 다 내려놓으면서 중국을 찬양한 거죠. 한국인들은 중국은 이제 대한민국의 문화 속국이 됐다. 중국은 한국의 문화 식민지다 등의 의견을 남기며 중국을 비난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김치 공정이 큰 문제로 떠오른 가운데 뉴욕타임스가 김치 논란을 종결시킨 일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 외국인 유튜브는 하이테크라는 자신의 채널에서 뉴욕타임스 기사를 소개했습니다. 지난 2017년 3월 뉴욕타임즈는 사드 배치에 따른 중국의 보복이 거세지면서 중국에서도 반한 감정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당시 뉴욕타임즈의 기사에 따르면 중국인들은 분노하며 한국의 김치나 한국식 바비큐를 먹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당시 중국은 한국 제품은 무조건 보이콧하겠다며 김치와 한국산 고기 불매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한국의 김치를 비롯해 대표적인 문화 콘텐츠가 모조리 자기네 거라고 우기고 있죠.
지난 4월 6일 미국 테너플라이시는 해외 최초로 한복의 날을 제정해 선포식을 열었고 테너플라이 시장은 선포식 행사에서 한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당시 테너플라이 시장은 한복의 기원은 기원전 23만 33년 단군이 건국한 고조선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며 한복인 수천 년이 넘는 한국의 역사에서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지금의 모습으로 자리 잡았다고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김치의 날도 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7월 16일 최석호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은 12월 12일을 캘리포니아에서 김치의 날로 지정하자는 결의안을 최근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우리 정부는 작년 12월을 김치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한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최 의원은 캘리포니아에서도 같은 날 김치의 날로 제정해 한국 정부와 뜻을 같이 하고 싶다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최 의원이 제출한 결의안에는 중국이 김치의 기원이 자기네라고 날조하고 있는데 한국이 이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 결의안이 8월 23일 통과되면 미국 내 12개 단체는 캘리포니아주 청사 앞에서 한국 음식 행사를 열 계획입니다. 최근 중국인들은 한국 가수들이 자기 노래를 베껴 여러 K-팝 음악을 내놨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튜브 채널 격인 동영상 플랫폼 일베에서 한 유튜버는 정성스럽게 한국 가요들을 분석한 사례를 내놨습니다. 이 영상은 조회수 230만 회를 넘게 기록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 의하면 대표적으로 빅뱅의 Loser라는 노래는 중국 동요를 베꼈으며 선미의 보름달은 중국 어린이용 방송의 오프닝 곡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여자친구의 플라워는 중국 기업의 2009년 광고 영상 소개라는 괴상한 주장을 내고 있습니다. 대다수 네티즌들 역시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나마 중국이 명실상부 원조이면서 전 세계적으로 요즘 히트 중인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문제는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